아오, 어서오세요. 근데 얘 왜? 근데 이거 왜 이거 치고 있는 거냐? 나 말 좀 해줘라 제발. 오니까 이거 치고 오는, 있는데. 밥 한 반은 안 좋아하는데 <laughs> 찰떡 아이스크림도 좋아해요. 우리 때는 어쩔 수가 없잖아? 오늘 똥손 극복해야죠. 아, 언제나 극, 극복하려고 하죠. 언제나 극복하려고 합니다. 빵또아도 좋죠. 빵또아. 빵또아 못 참지. 뭐야 이거 뭐가 많아? 뭐야 이천이 년 기념팩 이건 뭐야? 뭐 주는 거야 이거? 어, 무료였어. 무료. 와 씨. 아바타를 먼저 할게요. 아바타 먼저. 일단은 어! 아! 아! 잠깐만 내 다이아. 야 이거 후원금 왜 다이아로 써야 돼 이거? 어 뭐야? 아 존나 열받네. 아 그럼 아티팩트를 해야 되네. 제발 전설 하나만. 아 뭐야 이거? 아니 어 씨발 자연사 전설 하나 줄 때 됐잖아. 영웅도 좋아요. 왜냐면 하나만 더 박으면 되니까. 아니 이런 씨발할 건 진짜 씨발랑. 아! 어? 이거 있는 거 같은데? 아씨 이거 두 개 꽂혀야 된다. 그래야 가능성이 있다. 좀. 아니 씨 진짜 아, 왜 이래? 아! 이 한 발이면 돼. 한 발이면 진짜 그냥 진짜 한 발이면 되거든. 가자. 이건 아니잖아. 어 뭔데? 왜 자꾸 실패하는데? 잠깐만. 여기 안 나오냐고 지금. 하나만 박히면 되는데 하나만 떠도 오늘 이번 패키지 성공이거든요. 오케이 세 개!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. 오케이! 좋았어. 이거 뭐냐 바르테스의 견문은? 재감이라고? 이게 근데 스킬에서는 좋은 거라고 하던데? 두 번 정도는 돌려보라고요? 가자. 뭐야 이거 있는 거잖아 이거는. 한 번만 더 돌려보자. 무상각이 나오는지. 아우씨 안 나왔어. 중복은 없는데 안 나왔다 이겁니다. 다 돌리라고? 싫은데? 이거 뭐야? 바르테스의 결단은 뭐지? 한 번 그러면 한 번만 더 돌릴게요. 로인의 긍지 필요하다 그랬는데 이거? 로인의 긍지가 좋아? 아 이게 극복이야? 오케이 그럼 바로 확정! 그냥 무조건 장판만 깔면 되거든 이제는. 가자. 아이씨!
어딜만 주세요. 아프니까.
열받으니까 지금.
이렇게 없어.
아 뭔데! 잠깐만! 아씨 뭐 빵꾸가 몇 갠데 지금.
딱 이렇게 이렇게 되면 사방이 여섯 개 올라가시.
빵꾸가 몇 갠데! 이거 마지막이다.
그지?
아 다행! 아 다행이다. 아 다행이야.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 얼굴이 둥둥 떠다니노.
아니 씨발 싸우자 형. 근데 도대체 내 위에 캐릭들만 보고 와서 왜 나를 닥달하는 거야? 나보다 밑에 캐릭들도 있어. 맞잖아. 지금 내가 무리를 할 수 없는 상황. 내가 최근에 알바를 몇 개를 했는데도 무리를 할 수 없는 상황. 오케이? 만 올리는데 장난하나. 만 올리는데 한참 걸려요. 만이 백만 다이아 이상 써야 돼요. 만투력이 장난이 아니야, 여, 여러분. 진짜로 장난인 줄 아네? 그러니까 일, 이백으로 될 게 아니라니까. 한 오백 가지고 될 게 아니라니까. 아, 나 또 빡치게 하네. 남들 천천히 해서 지금 올라오죠. 이제 성물 찍기 시작하죠. 하지만 저는 이제 전설 악재하면 돼요. 좀 심심하니까 우리 봉자 보여줄게. 우리 봉자가 여기서 자고 있었거든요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, 우리 봉자. 봉자. 음. 다음에 커피 한잔 하자고? 아, 초안이 푸딩이한테도 커피 한잔 한잔 했어? 왜 그러노? 외롭노 요즘. 초안이 외롭노. 왜, 왜 때문이야? 커피를 왜 갑자기? 왜 때문이야? <laughs> 아, 초안이 미션 중이구나. <laughs> 초안아, 좋은 말로 할 때 꺼져라. 남캔 중에 외모가 초안이가 탑이에요? 음, 로나 비제이들 중에 얼굴은 그중에서 고르라는, 고른다는 것도 참 족같네. 그중에서 생각을 해봤어. 로나 비제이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을까? 근데 떠오르질 않아. 가르바나 한정으로. 아, 살벌이는 뭔 남자답게 생겨요. 남자답게 생긴 사람 다 얼어 죽었냐고.